그런 거예요?
어, 가루.
그,
아, 콩국, 콩국. 어, 지금 만들. 지금 콩국은 제주도에서 파는 데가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.
그래요.
예.
전통 음식인데.
전통 음식, 예, 전통 음식인데. 이제 어르신들 돌아가시면 뭐 비슷하게는 만들겠지. 네. 이거를 그러면 저은 다음에 이 안에 다시 넣어.
이거 좀 끓여.
응. 아, 끓여, 지금 끓여가지고.
응, 끓여.
응.
이거
음,
국각하고 그거.
음.
너무
아, 배추랑 무.
응. 이렇게 조금 넣고.
어, 됐어, 됐어. 소금은 언제 넣을 거야, 씨?
소금 치고.
지금?
양아님, 소금 놓으면은,
아,
응,
맛있겠다.
음.
저 이 볶는 것이 안 붙고.
아, 이거 볶는 게 안에.
어, 어.
아,
아, 뽀글뽀글 올라오는 거?
음,
응. 장아님, 바닥 볶아버려.
그쵸.
음.
응. 소고기보다 낫는 거.
지금 그냥 다 해가면 노리롱 할 때까지 하고, 그 다음에 끓일수록 맛있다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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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끓일수록 맛있어. 결국, 저, 굵은 소금 넣고,
예.
이 배추도 좀, 그 연한 배추 말고 조금, 강한 배추하고 무수영 같이 섞은 거 더 좋다고.
예. 강한 배추. 예. 어.